내가 쓰는 갤럭시 Z 플립 4다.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이 앞 가죽이 다 뜯어져가지고 몇 달 전부터 눈에 계속 거슬렸는데 카메라를 찍으면 카메라에 이렇게 가려져서 이제는 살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. 쿠팡을 자주 이용해서 케이스 치고는 비싼데 그래도 이쁜 것 같고 가장 판매가 많이 된 제품이라 구매했습니다. 쿠팡은 다 좋은데 이게 너무 편리하다 보니까 조금 돈을 좀 마구잡이로 써버리게 되더라고요. 원래는 조금 결제가 귀찮아야지 이렇게 뭘 사려다가도 한 번 더 고민하고 그만두기도 하는데 이건 그냥 뭐 내가 원하는 제품 클릭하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쓱 밀면은 바로 결제가 돼버리니까 편리해서 좋긴 한데.
오늘은 아침부터 민원인이 화를 내셨다. 이유는 자세한 설명 부족인데 민원 업무 본 지 한 4년차가 돼서 이제는 뭐 이렇게 변명하기도 참 귀찮아졌습니다. 그래서 그냥 바로 죄송합니다 라고 했습니다. 뭐가 죄송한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죄송합니다 하는 게 일처리가 빠르더라고요. 오늘은 PPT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운영하고 있는 민원 안내 블로그를 발표를 할 일이 생겼는데 몇 년 동안 이제 민원대에서 민원 업무만 맡다 보니까 뭔가 발표할 생각이 좀 앞이 깜깜하네요.
세 장이요? 외국인 등록사실증명서 필요하신 거죠?
20대 때는 뭐 발표해야 할 일이 있으면 되게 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30대가 꺾이니까 머리가 굳어서 그런지 원래 이제 무슨 말을 할 때 제 기억으로는 서론, 본론, 결론, 구조가 이렇게 딱 세워지고 어디서 어떤 말을 하고 이 정도에서 분위기를 환기시키면 되겠다라는 게 자동으로 머릿속에 그려졌는데 지금은 약간 서론, 본론, 아 졸려, 오늘 저녁은 뭐 먹지, 일하기 싫다, 날씨 좋다, 집에서 눕고 싶네, 그러니까 이런 의식의 흐름으로 가더라고요.
세 통 맞으세요? 세 통?
그래서 예전에는 나이 먹으면 머리가 안 돌아간다, 젊은 애들이 이런 것 좀 해줘라 라고 하면은 왜 자꾸 나한테 이런 걸 시키지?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는 가요. 진짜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게 느껴집니다. 뭔가 약간 기숙사 하수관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물이 내려가기는 하는데 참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.
일하고 있는데 민원인이 오셨는데 말이 좀 어눌하셔서 무슨 얘기 하시는지 듣는데 한 30분 걸렸습니다.
네, 잘 먹습니다. 네.
20분 동안은 서사를 들었어요. 본인이 여기서 어떻게 태어났고 누구의 자식이고 어떻게 살아왔고 힘든 얘기, 누구한테 사기를 맞고 뭘 했고 그래서 집을 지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뭐 하자가 있었고 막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계속 들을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좀 말을 끊고 무슨 일로 오신 겁니까?
아, 예, 무인기 있어요. 예, 펜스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 말이 안 끝났다고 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이럴 때는 그냥 뭔가 들어주는 게 맞다 생각해서 또 10분 동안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누구랑 무슨 일이 있었는데 이러면 아, 사실 뭐 민원인 개인사 별로 안 궁금한데 어쨌든 뭐 그 얘기들을 30분 동안 듣고 이제 정리를 한 결과 본인의 집과 땅을 아는 사람한테 이제 파신 거죠. 그러니까 산 사람은 샀으니까 그쪽으로 전입신고를 하러 오는데 이분 얘기로는 자기는 이 집에서 다른 집으로 전입신고를 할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집과 땅은 왜 파셨어요? 이랬더니 그거는 그냥 재산을 파는 거고 본인은 여기서 계속 살 거니까 그 사람이 오면은 그 전입신고를 처리를 해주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된다. 그분이 당연히 집과 땅을 사셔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다른 데로 전입신고를 하셔야지. 그래서 선생님이 다른 곳에 가시거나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그분이 선생님 동거인으로밖에 들어올 수 없다. 바로 이제 그분 연락해서 오시도록 안내를 했어요. 그래서 어찌저찌 해결은 했습니다. 결국은 뭐 전입신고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집을 팔았다고 했는데 그 사신 분이 보니까 또 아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은 다른 데로 전입신고 안 할 거다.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되게 난감해 하시면서 그냥 알겠다고 하고 다음에 온다고 하더라고요. 같은 민원을 한 30분 이상 40분 막 50분 이렇게 걸리니까 이게 머리가 굉장히 아픕니다. 이날은 제적등본을 누가 떼러 오셨는데 그 한자를 모른다고 확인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한자를 모르는데 이게 또 이번 주가 을지훈련이라고 실제 전쟁 상황이라 가정하고 하는 훈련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근데 그 훈련에 이제 담당자가 동원되다 보니까 물어볼 사람도 없고 그래서 어찌저찌 알려드리긴 했어요. 막 네이버 사전 찾아가고 막 한자 꼬부랑 글자로 그리고 해가지고 막 알려드리긴 했는데 아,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저희 세대부터도 한자를 잘 모르고 은행에서도 은행원들도 한자를 모르니까 거기서 떼달라는 대로 서류 발급은 해주는데 은행에서 이게 맞는 서류인지를 모르니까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. 이 한자가 이게 맞냐, 어디를 확인해야 되냐 이러고.
그래서 뭐 X표가 되어 있는 건 사망한 거냐, 아니다, 뭐 오류일 수도 있고 사망자는 사망했다고 따로 뜬다. 그러면은 뭐 최소한 뭐 이렇게 뭐 서류를 떼려거나 그러면은 아니 뭐 사망자의 이름과 주민번호는 알려주셔야 되는데 그냥 뭐 거기 가신 분 이모, 형제, 자매 다 그냥 알아서 조회해서 달라고 막 하고. 아니 뭘 알려줘야 우리도 확인을 해드리죠. 이게 뭐 요즘 분들이라면은 가족관계 확인해서 바로 뭐 확인이 가능한데 옛날 분들은 전산화도 잘 안 되어 있어가지고 뚝딱 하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점심시간은 뭐 보통 조용해서 좋더라고요. 사람도 없고 뭐 그러다가 또 몰릴 때가 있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조용합니다. 아, 요즘 공모전이니 뭐니 해가지고 지금 진행 중인 게 단 다여섯 개 돼요. 정리하다 보니까 아, 내가 되게 바쁘게 살았구나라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.